오늘은 춤방이 아니라 운동 유격방입니다. 어서 오세요! 빨리빨리 오세요! <laughs> 어? 어? 앉았다 일어났다 한 번.
시간 좀 먹겠죠. 와우님, 앉았다 일어났다. 감사합니다.
어? 에. <laughs>
앉았다 일어났다 한 번 더 감사합니다.
아이고. 와우님이 드라군을 한번 보여드리죠.
됐습니다. 하나,
아, 네, 하나 벽치기. 아, 여러분, 여러분, 저 오, 오늘 눕방 할 수도 있어요. 천석이 받으면은 눕방 칠 분 진행합니다. 한 번 더라고?
다섯, 여섯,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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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치기!
엄마야! 알았겠지만 환상님, 저 눕방도 있어요. 아로 힘내도 있고요. 눕방도 있어요. 아로 힘내도 있고 눕방도 있습니다. 그 다음 콘 눕방콘도 있어요. <laughs> 여러분, 눕방도 있어요?
알아주세요!
이거 못하겠어! 와우! 숨차기 너무 힘들어! 저 눕방 좀 시켜줘요. 저 눕방 시켜주세요. 눕방 시켜주세요. 용자 보여요. 아. 아. 뭐야? 그러고 쉬라는 거예요? 헐, 대박! 헐, 대박. 환상님이 다 하고 쉬라.
감사합니다! 아이고, 아우, 천국이네, 이게. 아, 아,
<laughs>
아, 아, 너무 진짜 편하다. 이 방송 너무 좋네요. 지난 날은 난 모르겠어. 지금 편하면 된 거야. 일한 자에게 행복을.